잘 배우겠습니다. 저는 요번 국제고등학교 일 학년 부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신재환이라고 합니다. 제가 요번 그 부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계기는 제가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셋 다 반장, 부반장 역할을 계속 맡아왔었는데요. 요번 고등학교 때는 학교에 보탬이 되고 싶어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. 제 첫 번째 공약은 어, 체육복 등교인데요. 시험 기간만이라도 체육복 등교를 해서 편한 마음과 편한 복장으로 시험 잘 보고 싶으시죠?
네.
네! 어, 제 생각에는 시험 기간에 되게 예민한 학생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시험 기간만이라도 편한 복장으로 시험을 본다면 좀 더 잘 볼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아서 제가 첫 번째 공약으로 내세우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 공약은 건의사항입니다. 학급에 뭐 필요한 물품이나 뭐 개선해야 될 점 이런 뭐 등등을 학급 회의를 통해서 그 학생에게 내주시면 저희가 뭐 논의를 통해 뭐 할 수 있는 방안들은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 각오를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물이 땀이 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잘 배웠습니다.